청바지는 일상복으로서 편안하고 내구성이 있는 옷차림입니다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한 가지 궁금증은 청바지를 정기적으로 세탁해야 하는지 여부입니다. 청바지를 너무 자주 세탁하면 재질이 더 빨리 닳고 모양과 색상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청바지는 마모와 찢어짐을 견디도록 설계된 튼튼한 천인 데님으로 만들어집니다. 그러나 세탁할 때 특히 뜨거운 물로 세탁하거나 고열로 건조할 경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직물이 부서지고 색이 바랠 수 있습니다. 반면 청바지를 충분히 자주 세탁하지 않으면 박테리아와 냄새가 축적될 수 있습니다. 청바지는 일반적으로 다른 의류에 비해 냄새와 박테리아에 더 강하지만 세탁하지 않고 자주 착용하면 더러워지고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? 다음은 청바지를 올바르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. 청바지는 눈에 띄게 더러워진 경우에만 세탁하세요. 이렇게 하면 청바지의 수명을 연장하고 색상과 모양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청바지를 세탁할 때는 찬물과 순한 세제를 사용하세요. 뜨거운 물과 독한 세제를 사용하면 청바지가 더 빨리 망가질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바지는 높은 열에서 건조하지 마세요. 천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낮은 온도에서 건조하는 게 더 나은 선택입니다. 마지막으로 청바지가 유난히 더럽거나 냄새가 난다면 전체 청바지를 세탁하는 것보다 영향을 받은 부분을 부분 세탁하거나 손 세탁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청바지를 세탁하는 빈도는 개인의 취향과 필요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이번에 알려드린 팁을 따르면 더 오래 입을 수 있으면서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.